유기자차가 뭐지? 무기자차가 뭐지? 왜 나는 선크림을 바르면 화장이 뜨지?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되는지.
유기자차인데도 진짜 순해요. 대박이죠. 선크림 제형별, 특징별 이렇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화장 잘 먹는 꿀팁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갑자기 여름이 됐잖아요. 그래서 아마 봄이 되면서 더더더 자외선 차단제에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진짜 이 메이크업 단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크림. 요즘은 종류도 진짜 너무 많고 제품도 진짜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뷰티 에디터 시절에 짬을 모으고 모아가지고 제가 이런 거 막 분석하고 비교하고 이런 일 진짜 많이 봤거든요.
도대체 뭘 사야 잘 사는 거지?
선크림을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되는지 종류, 목적, 제형별로 나눠가지고 딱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선크림 제형별 차이를 모르셨던 분들,
유기자차가 뭐지? 무기자차가 뭐지? 왜 나는 선크림을 바르면 화장이 뜨지?
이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선크림을 꼭 발라야 된다 여기까지는 알고 계시는데 왜 발라야 되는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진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거는 피부 노화 때문입니다. 다들 빨리 늙기 싫잖아요. 먼저 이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은 피부 탄력이 저하되고요. 주름이 깊어지고 얼굴빛이 어두워져요. 다 합치면은 뭐다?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된다. 그래가지고 보통 선크림 하시면
햇빛 짱짱할 때, 막 야외 스포츠 즐길 때 이럴 때만 바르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매일매일 발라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안티에이징 제품 이런 거 진짜 진짜 좋아하고 잘 쓰지만 이런 안티에이징 제품을 여러 가지 쓰는 것보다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매일 발라가지고 광노화를 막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선크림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어. 근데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봐도 막 유기자차, 무기자차, 톤업, 기능별 선크림이 요즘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나한테 진짜 꼭 맞는 선크림이 뭔지 뭘 발라야 좋은지 일반 소비자분들은 판단하기 어렵겠더라고요. 근데 이 셀퓨전씨 브랜드에서는 선크림 라인이 진짜 다양하게 구축이 잘 돼 있어가지고 좀 내가 원하는 목적별로 제품을 고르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셀퓨전씨 제품들을 예시로 선크림 제형별, 특징별 이렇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화장 잘 먹는 베이스 꿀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유기자차, 무기자차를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먼저 유기자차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이렇게 흡수시킨 다음에 성질을 바꿔서 배출시키는 원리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선크림 보시면 이렇게 발림성도 되게 좋고 이런 게 유기자차인데 이게 원리 자체가 좀 화학적으로 배출을 시키는 거다 보니까 약간 자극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민감성, 트러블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게 좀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이 무기자차인데 이거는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이렇게 피부에 흡수되지 않게 차단시키는 그런 원리라서 유기자차보다는 훨씬 순하고 자극이 적어요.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파우더를 크림화시킨 제형이다 보니까 발랐을 때 좀 뿌염, 백탁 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뻑뻑하고 갑갑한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갖고 이제 저자극이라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잘 맞을 수 있겠지만 화장 전에 베이스로 바르면 화장이 좀 밀리거나 뜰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좀 쉽게 생각을 하면은 선크림을 발랐을 때 되게 가볍고 묽고 백탁이 없다, 유기자차고 좀 뻑뻑 한데 백탁이 있네 하면은 무기자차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들으면은
아니, 유기자차, 무기자차 이렇게 좋은 것만 이렇게 쏙쏙 뽑아가지고 만들 순 없나?
저도 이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21세기잖아요. 그래갖고 이런 장점들을 뽑아가지고 만든 게 이런 혼합자차 제품입니다. 이 셀퓨전씨 레이저 UV 선스크린, 이게 대표적인 혼합자차 제품인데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1위도 진짜 많이 하고 제가 화잘먹 선크림이라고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도 이 패키지가 리뉴얼 됐지만 되게 익숙하실 것 같은데 보통 화잘먹 선크림이라고 하면은 묽고 흡수가 잘 되는 유기자차를 많이 떠올리시는데 이게 앞에서 말씀드린 그 유기자차랑 무기자차의 장점만 이렇게 쏙쏙 뽑아가지고 만든 제품이라서 일단 백탁이 없고요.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아까 무기자차의 장점이 저자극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진짜 누구나 호불호 안 갈리고 잘 쓰실 만한 그런 선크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얘가 원래도 발림성이 진짜 진짜 좋고 흡수도 잘 되는 제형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리뉴얼이 되면서 얘의 최대 장점인 밀착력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부에 바르자마자 흡수가 이렇게 쇽하고 되고 마무리감이 진짜 보송보송하고 매끈해가지고 여기다가 어떤 파데를 올려도 진짜 밀림이나 들뜸 없이 착착 이렇게 붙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리뉴얼이 되면서 좀 피부에 더 편안하다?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실제로도 촉촉함이랑 보습도 개선이 됐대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들었던 게 그냥 UV care만 해주는 게 아니라 UV 에이징 케어까지 해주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그 전에 관리를 잘 못 해줘가지고 이미 자외선으로 인한 이런 흔적이 생겼어요. 근데 그거를 관리해주는 광노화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미 생긴 잡티나 흔적들까지 케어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선크림만 발라도 slow aging care가 된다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
나는 유기자차, 무기자차 잘 모르겠다. 이렇게 두 개의 장점만 이렇게 쏙쏙 뽑으면서 화장도 잘 먹고 slow aging care까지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나는 화장 잘 안 하는데? 난 그냥 외출용으로 가볍게 바를 파데프리용 선크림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선크림, 톤업 크림 이렇게 귀찮게 따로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톤업 기능이 들어간 제품 하나만 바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약간 톤업 선크림 중에서도 백탁이 진짜 허여멀건하게 올라오고 무슨 광 어쩌고 하는데 진짜 개기름 낀 것처럼 막 이상한 광? 아니면은 톤업이 된 거야 만 거야 싶은 제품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결, 광, 톤 이렇게 세 가지를 딱 보시고 고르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딱 그런 제품이 이 셀퓨전씨 토닝 선스크린이거든요. 얘도 제형 자체가 진짜 가볍고 밀착이 잘 돼가지고 메이크업 베이스 역할로도 진짜 좋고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핑크빛으로 조명 킨 것처럼 화사하게 밝아지고 이게 피부톤 개선, 투명도 개선이 이미 테스트가 된 제품이라서 제가 23호인데 딱 톤업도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밝아지면서 이런 은은한 광이 되게 예뻐가지고 제가 톤업 크림 이런 거 진짜 많이 발라봤거든요. 근데 좀 컬러나 피부 표현 이런 게 마음에 들면은 지속력이 정말 숨 쉬면 사라지는 진짜 계속 계속 덧발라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 대부분인데 이게 이렇게 밀착이 잘 돼서 그런지 지속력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파데 대용으로 쓰실 만한 선크림 찾으셨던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나는 선크림 다 뭘 발라도 너무 갑갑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분크림처럼 촉촉한 유기자차 추천드립니다. 이 아쿠아티카 선스크린이 진짜 선 에센스 타입이라서 유기자차 중에서도 정말 묽고 가벼운 제형이에요. 백탁, 유분기 이런 거 진짜 없고 보습 지속력 테스트까지 맞춰갖고 진짜 피부 속까지 수분을 꽉꽉 채워줘가지고 제가 완전 극건성인데도 정말 촉촉함이 확 느껴져가지고 좀 건조한 상태에서 발라줘도 지속력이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얘가 특히나 마음에 드는 게 유기자차의 단점, 눈시림이나 좀 자극적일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유기자차인데도 진짜 순해요. 진짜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좀 난 민감하다. 난 트러블성 피부다. 피부 표현 때문에 좀 유기자차 쓰고 싶은데 너무 민감해서 못 쓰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진짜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선크림까지 골랐다면 바르는 방법도 진짜 중요한데요. 진짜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퍽퍽 바르면 화장이 다 밀리고 뜨거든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바르는 방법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토너, 에센스, 크림 이거 다 흡수된 다음에 선크림을 발라주셔야 돼요. 이게 진짜 기본인데 은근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물기나 이런 게 흡수가 다 안 된 상태에서 선크림을 바르면 선크림이 진짜 이렇게 쓱쓱 다 밀려요. 그래가지고 직전 스킨케어가 다 이제 흡수가 됐는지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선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레이어링해서 바르기인데요. 다들 선크림 정량 바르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손가락 딱 반마디? 이 정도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다 펴 바르면 양이 많다 보니까 다 이렇게 들뜨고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소량씩 이렇게 콩콩콩 찍어가지고 여러 번 레이어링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얇게 한 두세 번 걸쳐가지고 발라주시면 선크림 절대 안 밀리고 정량 다 바르시면서 피부 표현 완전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은 스펀지로 바르기입니다. 이게 샵에 가면은 기초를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발라주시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스펀지가 내용물을 좀 먹긴 해요. 근데 이렇게 바르면 일단 손 온도가 피부에 안 닿기 때문에 열감이 내려가고 밀착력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선크림 어떻게 발라도 뜬다 하시는 분들은 이 퍼프로 발라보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선크림 바르는 방법부터 종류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자외선 차단, UV에이징케어, 난 이거 한 번에 하고 싶다. 자극 없이 밀착 잘 되는 선크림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레이저 UV 선크림 요거 선택해주시면 되고, 자외선 차단, 톤업 동시에 되는 선크림을 찾고 있다. 난 좀 피부톤이 화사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토닝 썬스크린 추천드리고, 난 진짜 너무 건조해서 선크림 어떤 걸 발라도 다 뜬다. 유기자차 중에서도 순하고 자극이 없는 제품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쿠아티카 썬스크린 요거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또 오늘 소개해드린 이 셀퓨전씨 선케어 라인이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1+1으로 기획세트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셔도 너무너무 좋지만 제가 담당자님한테 듣기로는 5월에 진짜 대박 프로모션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5월 1일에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